아내는 내게 조용히 물었다.
당신 이제 하고 싶은 거 해봐요.
순간 가슴이 뜨겁게 올라왔다. 평생 가족 위해 일하고 정작 내 꿈은 한 번도 꺼내본 적 없었다. 그날 가족 모두가 식탁에 모여 앉았다. 아들, 며느리, 손자까지.
아빠가 우리 살렸어요.
며느리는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.
아버님 감사합니다.
손자는 나에게 안겼다.
할아버지, 최고.
나는 처음으로 가족에게 내 꿈을 말했다. 나는 전국 사람 마음을 돕고 싶다. 가족은 모두 힘껏 고개를 끄덕였다. 그리고 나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. 내 나이 이제 육십, 이제 시작이다. 이후에 실제 상담 이야기 계속 공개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